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리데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연식이 5년 이상 지난 바이크 같은 경우는 왜 꼭 리데나 교체를 해야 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. 연식이 5년 정도 지난 바이크에서 분리한 리데나입니다. 이렇게 분해하다가 이렇게 끊어졌고요. 고무가 할 수 있는 역할을 거의 다 했습니다. 확인시켜 드릴게요. 신품입니다. 신품 리데나, 신품 실이죠. 실이라고 부르기도 하고, 당겨도 괜찮고 아무리 구부려도 괜찮고, 씰 또는 리데나라고 부르는 부품입니다. 이렇게 다 깨져 버립니다. 고무 부분이 다 깨집니다. 이렇게 이런 현상들이 있기 때문에 연식이 지난 바이크들은 선택하는데 조심할 필요가 있고요. 연식이 지난 바이크들은 어떤 부위든지 작업할 때 리데나 교환을 자주 해주셔야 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